우리 교회 청년부에 주은혜 자매라고 있습니다. 유명한 화장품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그 회사는 매우 경쟁적이어서 아이디어와 실적을 통해서 인사고과가 반영이 되기 때문에 겉으로는 웃지만 서로 등에 칼을 꽂는 일들이 비일비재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자매는 상대방이 무슨 얘기를 할 때, 요구를 할 때 강하게 거절도 하고, 그리고 더 센 말로 상대방을 눌러주기도 하고, 때로는 자기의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떠넘기기도 하곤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자기를 조금 두려워하고 어려워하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마음으로 주일날 와서 예배를 드리다 보니 마음에 찔림이 생겼습니다. 예수 믿는 내가 그렇게 살아도 되나? 그래서 마음을 고쳐먹고 회사에서 부드럽게 사람들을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반대로 사람들이 자기를 만만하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일은 이 사람에게 더 많이 떠넘기기 시작했습니다. 저를 찾아왔습니다. 목사님, 그리스도인으로서 직장생활 어떻게 하는 것이 잘하는 일입니까? 우리 교회 일과 영성이라는 프로그램 일 권에 나오는 실예를 제가 약간 각색을 해보았습니다. 예수 믿는 우리들이 이 직장 생활을 한다는 것, 마치 밀림 속에 들어가서 사는 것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술 마시는 회식 자리 꼭 가야 됩니까? 이런 사소한 질문부터 시작해서 예수 믿는 것을 알고 나에게 많은 일을 떠넘깁니다. 믿기 때문에 계속 손해만 보고 살아야 하나요? 또 이런 질문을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십니다. 경영인도 계신데 회사는 너무 어려운데 사원들이 더 많은 복지를 요구해 옵니다. 요즘은 갑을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제가 갑질을 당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문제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을까요? 근데 이런 많은 고민 중에서 가장 큰 문제, 어려워하는 문제는 인간관계의 갈등입니다. 상사와 부하 직원 사이에 오가는 갈등과 그리고 동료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갈등. 이런 갈등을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가장 큰 아픈 질문입니다.
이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는 예수를 믿게 된 우리가 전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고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달라졌냐면 오 장 십팔 절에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렇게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어느 정도 달라졌느냐? 질도 달라졌는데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마치 술 취함과 성령 충만이 비슷해 보이지만 그 내용에 있어서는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오듯이 이렇게 현저하게 달라졌음을 인식하고 살아라 라고 강조합니다. 그 결과로 생겨나는 것이 있는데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달라져야 한다. 그래서 그 강조점의 마지막에 오 장 이십일 절이 요약을 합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복종하라는 우리의 번역은 순종하다는 것보다 더 강한 그 액센트가 있어서 이와 같은 번역을 했습니다. 복종하라는 이 말은 내가 존귀해졌기 때문에 다른 사람도 귀하게 여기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귀하게 여기냐? 그 사람의, 그 사람의 말에 백 퍼센트 순종할 수 있을 정도까지 그렇게 그들을 귀하게 여기라는 뜻입니다. 즉 관계의 혁명을 일으키라는 그런 단어인 것입니다. 이런 관계의 혁명은 안방에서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 장 이십이 절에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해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라. 안방의 혁명에서 끝나지 않고 이제 이 안방에서 건너방으로 옮겨갑니다. 육 장 일 절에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그리고 그것이 거실로 이어집니다. 육 장 사 절에 아비들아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오 절에 종들아 이렇게 나옵니다. 사랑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당시 일 세기 사랑채에는 노예들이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일 세기 로마 전역에 약 육천만에서 칠천만 명 정도의 노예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당시 인구를 감안할 때 대부분의 도시에서는 약 절반 이상이 노예였습니다. 노예들은 밥하고 설거지하고 빨래하는 것부터 농사를 짓는 일까지 노동을 감당했고, 또 어떤 노예는 때로 자녀들 양육을 담당하는 노예들이 있었습니다.
주인들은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로마의 주인들은 먹고 노는 일이 전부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언제 파티를 할 것인지 늘 그런 일만 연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노예들은 죽도록 일을 했습니다. 노예들이 그렇게 일한 대가는 무엇이었나? 특별히 주어지는 혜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노예들은 대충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노예들을 향하여 종들아, 육체의 상전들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에게 하듯 하라. 이것은 종들에게 혁명적인 요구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또 교회 이들은 대부분 교회를, 교회의 대부분은 이런 노예들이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 아픈 사람들이 일 세기 교회의 대다수를 이루고 있었기 때문에 그 노예들에게, 노예 그리스도인들에게 이것은 혁명적인 요구였습니다. 그러나 한편 교회 안에는 당시 소수였지만 주인들도 있었습니다. 구 절에 상전들아가 나옵니다. 같은 요구를 합니다. 그리스도를 대하듯 너희도 노예를 대해라. 이것은 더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일 세기 노예들은 말하는 짐승 정도로 다 여겨졌거든요. 근데 그들을 그리스도를 대하듯 하라? 이것은 더욱더 큰 혁명적 요구였습니다. 이 바로 이 사랑채는 오늘날의 일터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채 안에서 예수 믿는 종과 예수 믿는 주인은 다르게 살아야 된다. 너희들은 예수 믿기 때문에 이전과는 다른 관계를 맺어야 된다. 다른 상사, 다른 종, 그리고 다른 동료로 관계 맺음을 해야 된다. 즉 혁명적 관계를 사랑채에서, 일터에서도 행하라 라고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일터에서 이런 관계를 맺으며 살 수 있겠습니까? 오늘 성도 여러분이 일주일 내내 그렇게 치열하게 일터에서 고단한 상처와 아픔을 가지고 위로받으러 여기 오셨는데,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치유받고자 여기에 오셨는데, 하나님이 이와 같이 더 큰 요구를 하십니다. 일터에서 혁명적 관계를 맺으며 살아라. 어떻게 가능할까요? 먼저 일터에서 예배자가 되라. 예배자가 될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오 절부터 다시 읽어보면, 종들아 두려워하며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해라. 여기 그리스도인 노예들에게 요구하는 네 가지가 나옵니다. 먼저 두려움과 떨림으로 하라.
근데 이 단어는 주로 성경에서 어디에 쓰였냐면 대표적으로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을 보시면 이런 용도로 쓰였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래서 이 두려움과 떨림이라는 것은 구원받은 성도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두려움과 떨림으로 신앙생활을 하라는 얘기죠. 그런데 이게 두렵고 떨린다는 것은 공포감을 가지라는 뜻은 그러므로 아닙니다. 존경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하나님 앞에 떨리는 그 존경함으로 너희 직장 상사를 존경해라. 그 요구를 하십니다. 두 번째는 성실한 마음입니다. 성실한 마음은 정직한 마음, 일편단심의 마음을 말합니다. 회사 자주 옮기지 마라. 네가 처음 섬기기로 했으면 할 수 있으면 처음 주인에게 마음 준 그대로 그 길을 가라. 이게 성실한 마음입니다. 셋째, 눈가림으로 하지 마라. 육 절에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가 나옵니다. 여기 눈가림으로 하지 말라는 이 번역을 영어 성경이 잘했습니다. Eye service, lip service가 있죠? 말로 때우는 사람, 거짓 부렁으로 말하는 사람. 마찬가지로 아이 서비스가 있습니다. 주인이 보면 일하고 주인이 자리를 비우면 농땡이를 부리는 것입니다. 주인 앞에서는 아부를 떨지만 주인이 떠나면 뒤에서 욕을 하는 것입니다. 업무 시간에 앉아서 일하는 척하지만 개인 업무를 보는 것입니다. 다른 직원들 한 일을 마치 자기가 한 일처럼 꾸미는 일입니다. 야간에 와서 잠깐 체크만 하고 야간 수당 챙겨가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아이 서비스입니다. 그리스도인들 그렇게 하지 마라. 또 하나 마음이 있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해라. 칠 절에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여기 기쁜 마음이라는 것은 열정적으로 해라. 이 열정은 누가 갖는 마음이냐면 주인이 갖는 마음입니다. 너희들이 종이지만 네가 주인처럼 내일처럼 주인의식을 갖고 너희의 직장을 섬겨라 라고 하나님께서 요구하십니다. 그런데 한때 이런 구절들이 독재 정권을 옹호하는 말씀들로 악용이 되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노조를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옹호되는 그런 구절로도 사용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항상 주인에게 복종하라고 가르치지는 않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에 보면 바로가 히브리 아이들을 죽이려고 했을 때 십브라와 부아는 바로에게 대항하여 아들들을 살렸습니다.
다니엘서에 보면 친구들이 우상숭배 앞에 절하라는 바벨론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죽기를 각오하였습니다. 죄를 짓자고 하고 죄를 지으라고 요구하는 상사의 말은 단호하게 거절해야 됩니다. 다 순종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성경에 이런 구절이 있는 것은 그 외에는 그것이 죄가 아니라는, 아니라면 나머지는 순종하라는 뜻입니다. 특별히 이 에베소서는 에이디 육십 년경에 쓰여졌습니다. 네로 황제 통치 시절이었던 것입니다. 노예들이 많은 고난을 당하고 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노예제도 폐지를 외치고 난동을 부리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런데 너희는 제 노예제도 폐지를 위해서 싸우지 말고 대신 주인들에게 순종해라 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혁명적 요구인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일을 해도 그들에게 돌아오는 이득이 없었던 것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일하라고 하시는 것입니까? 먼저 이 일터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구 절 중에 육 절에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직장에서 이렇게 살아야 되는 이유는 이 일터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일터에, 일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셨는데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사명을 다하라고 우리에게 보냄받은 장소가 일터라는 뜻입니다. 천오백십칠 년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다. 이 종교개혁의 가장 큰 유산을 두 개만 꼽으라면, 먼저는 만인 제사장설, 평신도가 제사장이다, 모두가 제사장이다 하는 것을 드러낸 일입니다. 또 하나 위대한 유산은 바로 직장, 우리가 부름받은 직장이 소명의 일터이며 이 장소가 예배의 장소이다 라는 것을 드러낸 일입니다. 천오백십칠 년 이전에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예배드리는 안식일은 거룩한 날이지만 나머지 육 일은 세상에 속한 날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신학교 가서 성직자가 되면 거룩한 일을 하는 것이지만은 세상적인 일을 하는 것은 속된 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루터는 종교개혁을 통해서 모든 날이 주님의 날이며 우리가 거하는 삶의 어떤 장소도 거룩한 장소이며 그 일터는 곧 예배의 장소가 되어야 한다고 성경을 들이대면서 하나씩 하나씩 증명을 하였습니다.
교사나 의사처럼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일에 분명해 보이는 직업뿐만 아니라 제조업, 금융업, 자영업, 엔지니어, 공무원, 생산직, 서비스업 모든 직업이 하나님이 주신 소명의 자리임을 분명히 하였습니다. 성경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셨다. 경작했다는 것은 노동을 하다는 뜻입니다. 근데 여러분, 창세기 이 장을 읽으셨는데 인간의 타락이 창세기 몇 장에 나옵니까? 삼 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 창세기 이 장은 아직 인간들이 죄를 짓기 전 순전한 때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이미 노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노동은 타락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그런데 이 경작하다는 이 단어가 구약에 어디서 많이 쓰였냐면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봉사하다라는 단어와 동일하게 쓰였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는 곧 예배를 드리다는 단어인 것입니다. 노동이라는 것은 곧 예배다. 삶의 현장에서 일터에서 일하는 것이 예배가 되게 하도록 하나님이 디자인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일터는 예배의 장소가 되어야 합니다. 주일에 이와 같이 예배를 드리고 나면 우리는 또 하나의 예배의 장소인 일터를 향하여 떠나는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둘째, 상급을 주시는 분이 궁극적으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팔 절에 이렇게 나오죠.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을 줄을 앎이라. 노예가 열심히 일해도 주인이 알아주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일터를 주관하시는 최종적인 주인이 한 분 계시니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주께서 갚아주실 거다. 그분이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그분이 모든 그들이 한 행위대로 갚아주실 것이다. 우리의 진정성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 그러므로 사람 앞에서 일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일하는 사람이 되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정말로 그러할까요? 창세기 삼십일 장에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야곱이 밧단아람 외삼촌의 집에서 더부살이를 시작했습니다. 둘째 딸 라헬을 얻기 위해서 칠 년 무임금으로 노동을 했습니다. 근데 칠 년째 되는 날 결혼하려고 아침에 눈을 떠보니 인물이 별로인 언니가 누워 있었습니다. 속은 것입니다. 야곱은 거기서 칠 년을 더 둘째를 얻기 위해서 그는 무임금으로 또 노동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 이제 품값을 받는데 그 이후에 품값을 열 번이나 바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무일푼으로 평생을 보내게 될 위기 속에 처하게 됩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생겼습니다. 품값으로 정한 야곱에게 정해진 아롱진 양이 태어나면 이제 야곱의 재산이 되도록 그렇게 계약을 맺었는데 신기하게 아롱진 양이 계속 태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도 튼튼한 것들은 아롱진 양이었고 튼튼하지 않은 것들은 아롱지지 않은 양들이었습니다. 야곱은 우물가에서 물을 먹고 그 양들이 교배하는 시기에 이 아롱진 양들이 교배할 때는 나무 껍질을 벗겼습니다. 그래서 나무 껍질을 아롱아롱하게 만들어서 그것을 보고 이 양들이 교배를 하면 아롱진 양이 정말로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고등학교 때 생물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배운 생물 시간에 선생님에 의하면 획득 형질은 유전되지 않는다. 우리가 태아 속에 아이, 태아, 태아를 품고 천재를 계속 바라보면 우리의 자녀들이 천재로 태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긴 것인가? 어떻게 야곱이 그렇게 부유하게 됐는가? 그 일에 대해서 창세기 삼십일 장 칠 절이 증명을 합니다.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열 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일터에서 최종적으로 우리에게 보상을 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일 세기 문서를 보면 많은 노예 주인들이 노예들을 자유민으로 풀어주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상당수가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들을 아들로 입양하는 경우도 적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왜 그렇게 했을까요? 노예들이 다르게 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노예들이 보니까 주인을 바라보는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진정으로 주인들을 존경했고, 특별히 주인들이 아플 때 내일처럼 자신 주인, 주인의 마음을 가지고 노예들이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집안을 일으켰습니다.
주인은 노예를 관찰하기 시작합니다. 너에게 무슨 일이 생겼니? 알고 보니 새벽마다 밤마다 몰래 어디를 다닙니다. 따라가 보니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주인들도 예수를 믿기 시작합니다. 예수 믿게 된 이 주인들이 감동해서 노예를 자유민으로, 또 자유민이 된 그 사람을 아들로 입양하는 일들이 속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이런 사람들의 숫자가 늘어나게 되면서 에이디 십삼 년에 콘스탄티누스 황제는 기독교를 국교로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이들이 노예 해방을 부르짖으면서 싸움을 일으키고 난을 일으켰다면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겠습니까? 제국이 얼마나 혼란스러웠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이 그리스도의 말씀 앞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놀라운 축복을 주셨는데, 나라 전체를 바꾸는 역사를 일으키셨는데 왜 그런 일이 생겼느냐? 그들을 주관하고 일터를 주관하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미국 흑인으로서 최초의 합참의장, 미국 최초의 흑인 국무부 장관이 있습니다. 콜린 파월 장군입니다. 이 사람은 자마이카 출신의 이민, 이민자 흑인입니다. 뉴욕 가난한 동네 할렘, 할렘가에서 태어났습니다. 부모는 날마다 일터에 가서 엄마와 아빠는 일하기 바빴습니다. 그래서 자식을 잘 돌보지 못했지만 한 가지는 잘했습니다. 교회를 가게 하는 일과 그리고 한 가지 가훈, 누군가 너를 지켜보고 있어. Someone is watching you 를 가훈으로 삼고 아들을 늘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누군가 너를 지켜보고 있어. 이 누군가는 하나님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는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서 일을 해야 돼. 이것을 코람데오라고 하죠. 그래서 이 콜린 파월의 마음에 코람데오의 정신이 어렸을 때부터 새겨져 있었습니다. 열여섯 살 때 뉴욕의 한 콜라 회사의 바닥을 닦는 일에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습니다. 그냥 어느 날 오십 병이나 되는 콜라병이 깨져가지고 바닥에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아무도 다칠까봐 가까이 하지 않을 때 콜린 파월 소년이 정성스럽게 그 모든 유리 조각을 치우고 바닥을 깨끗이 합니다. 그런데 보상은 없었습니다. 일 년 뒤에 다시 여름에 알바자리를 구하러 그곳에 갔더니 그를 기억한 공장장이 그를 이제 음료기 뽑는 곳의, 뽑는 곳의 알바자리로 자리를 변경해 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그 일에 팀장을 시킵니다.
그는 어디를 가든지 이렇게 살았습니다. 대학에 갔고 그는 알오티씨 학도 호군, 호군단에 입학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어디 가서든지 그와 같은 코람데오의 정신을 가지고 직장을 섬기고 부하들을 섬겼습니다. 그 결과 알오티씨생으로서는 도저히 불가능해 보였던 미국 합참의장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최연소로. 하나님이 일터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일터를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분 앞에서 일하려고 할 때, 그분 앞에서 예배하는 심정으로 우리의 일터를 그렇게 섬기려고 할 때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관계의 혁명을 일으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일터의 관계혁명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는가? 일터에서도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고자 해야 합니다. 구절에 상전들에게 부탁을 합니다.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이와 같이는 종들이 주인을 하나님을 섬기듯 하듯이 너희도 종들을 하나님을 섬기듯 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듯이 하는 것 하려면 먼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위협을 그치라. 이전 한글 개역 성경은 공갈을 그치라 라고 나옵니다. 이 공갈이라는 단어는 주로 로마 시대에 밥을 굶기거나 채찍을 가하거나 혹은 창고에 가두는 일을 의미했습니다. 너희들 그런 일을 중단해라. 오늘날 관리자들이 근로자들에게 공갈을 하는 일이 있다면 자주 해고를 시킨다는 말을 한다든지 자리를 뺀다든지 감봉 처분을 내본다든지 승진은 꿈도 꾸지 말라는 등의 말들을 하는 것을 의미하겠지요. 그런 말들을 쉽게 하지 마라. 그러나 또 하나 본질적으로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너희 상전의 하늘에 계시고 그 하나님은, 그 상전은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기 때문이다. 여기서 외모라는 단어는 원문에는 차별대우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차별대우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 말은 모든 사람들이 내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을 아들로 여기시기 때문에 차별대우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의 아버지다. 너희들이 내 종들을, 너희 회사에 있는 종들을 내 아들인 것처럼 대우해 달라고 부탁을 하고 계십니다.
외국인을 고용하는 업체가 늘고 있습니다. 한때 이들에게 일을 시키고 정당한 임금을 주지 않는 나쁜 관리자들이 한국 땅에 꽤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무엇이라고 요구하십니까? 야고보서 오 장 사 절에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삭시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그들의 울음소리를 주님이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들과 나의 관계는 아들과 아버지 관계라는 것입니다. 나의 종들을 너희들이 마치 하나님의 아들인 것처럼 대우해달라, 그렇게 사랑해달라 라고 하나님이 요구하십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한 사람이 결국은 구원받아 내 나라 백성이 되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구원받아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자녀로 설 수 있도록 해달라는 것입니다. 즉, 사람 낚는 어부의 삶을 살아달라 라고 상전들에게 요구를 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에 빌레몬서라는 신약 성경에 보면 한 장짜리 성경이 있습니다. 성경을 좀 아는 체 하시는 분 집에 가서 제가 종종 이렇게 설교하는 내용이 이런 빌레몬서 같은 것입니다. 그러면 이 아는 체 하시는 분이 성경을 한참 찾다가 아무리 찾아도 안 나와요. 한 장밖에 없어서 비로소 겸손해집니다. 이 빌레몬서 한 장밖에 없습니다. 이 빌레몬서는 이 터키 골로새 지방에 살고 있었던 부유한 사람 빌레몬이라고 하는 부자 성도에게 보내진 편지입니다. 근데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있을 때 빌레몬의 노예 중에 한 사람이 도망을 와서 붙들려가지고 바울이 있던 감옥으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래서 예수의 제자가 되게 하였습니다. 그 사람 이름이 오네시모입니다. 당신이 그렇게 주인으로부터 도망친 것은 죄이니 돌아가시오. 그래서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갈 때 그에게 편지를 들려보냅니다. 그것이 바로 빌레몬서입니다. 그 편지 빌레몬서 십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십육 절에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사랑받는 형제로.